뉴스입니다. 17일 제44회기 전국남전도회연합회가 제5차 임원회를 대전 동구 소재 판암장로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임원회는 회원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회가 선언됐으며 전회의록 낭독, 사업 및 결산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번 회의에서는 차기 회장 배출 지역을 중부호남 지역으로 정하고 후보 추천 및 등록 절차를 안내했습니다. 회장 배원식 장로는 전국남전도회연합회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깊이 감사드린다며 남은 회기 동안에도 땅끝까지 선교하는 일에 주력하겠다고 인사했습니다.
작년 9월 7일 총회 이후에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우리 증경회장님과 우리 임원들이 적극적인 지도와 협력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44회기는 비상하며 합심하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우리 전국 남전도회 회원들을 하나로 뭉치는 그런 연합회로 만들기 위해서 처음부터 열심히 기도하면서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5차 임원회의도 70여 명의 임원들이 전국 각지에서 평일이지만 이렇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것 또한 역대 가장 많은 임원들이 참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전국 남전도의 발전과 위상을 위해서 그분들이 헌신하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기 또한 회장 잘 우리 선출이 되어서 지금까지 44기에서 이끌어온 이 위상들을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전국 남전도회가 총회 산하 기관으로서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전국 남전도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남은 기간 끝까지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배는 배원식 장로의 인도로 시작됐습니다. 정동훈 장로와 함께 표어제찬을 외친 후 기도는 이남준 장로가, 성경봉독은 김선식 장로가 순서를 맡았고 실무임원단의 특송이 이어졌습니다. 설교는 홍성현 목사가 약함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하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홍성현 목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연약한 자들을 통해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지에 관해 조명했습니다. 홍 목사는 다윗은 아무것도 아닌 물맷돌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던질 때 골리앗을 쓰러지게 하는 기적을 경험했다며 우리 역시 때로는 하찮고 별 볼 일 없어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믿음과 이름으로 나아갈 때 약함은 강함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홍 목사는 사람은 누구나 다방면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기에 완전하지 않다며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물맷돌과 같은 우리의 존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자고 격려했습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 유한나 기자였습니다.